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5장 6절과 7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 하는 자가 되지 말라. 헛된 말을 하는 사람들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하나님의 자녀 또 거룩한 교회가 하지 말아야 될 말과 행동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계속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도 말에 대한 말씀을 했죠. 여기 4절에 어리석은 말, 희롱하는 말, 오히려 그런 말보다 감사하는 말, 좋은 말, 은혜로운 말을 하는 것이 성도들의 마땅한 바다 하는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같이 오늘 본문에도 헛된 말이라는 말씀이 나오고 있어요. 헛된 말. 자, 여기 이제 헛되다라고 하는 이 헛된 말이 이제 헬라어는 케노스라고 하는데 영어로는 empty라는 말을 써요. 이게 empty가 뭐냐면 텅 빈, 이제 그런 말이에요. 공허한, 텅 빈. 그래서 창세기 1장 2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기 전에 이 세상에 대한 묘사가 있죠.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공허하다. 여기 이 말이 여기 지금 헛된, 텅 빈, 혹은 쓸모없는, 무익한, 허망한, 이제 이런 케노스라고 하는 이 말을 이제 히브리적인 개념으로 얘기할 때 창세기 1장 2절에 공허하다. 그 표현이 여기 이제 헛된이라고 하는 이 표현과 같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여기 속인다. 자, 이 헛된 말과 속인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느냐. 자, 왜 속입니까? 그 사람을 그냥 정직하게 진실하게 말하는 거하고 속인다는 게 뭐가 의미가 있어요? 어떤 다른 점이 있습니까? 왜 사람들이 속이죠? 사실을 얘기를 하면 그 말을 듣지 않기 때문에 속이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상대방의 이제 재산을 노리고서 당신이 1억을 나한테 투자하면 내가 20%씩 매달 나눠서 주겠다. 만약에 그렇게 이제 누가 얘기를 해서 정말 첫 번째 달, 두 번째 달, 세 번째 달 계속해서 20%의 이자를 준다고 생각해 보세요. 은행에서는 고작 5%, 4%인데 20%를 주니까 얼마나 이익이에요. 그런데 그런 사람을 여러 사람을 갖다가 이렇게 속인 거야. 다른 사람한테 1억을 받은 걸 가지고 이 사람한테 20%를 떼죠. 남는 장사죠. 그 20% 받은 사람은 또 친구들을 또 소개하고 1억이 2억이 되고 10억이 되고 이렇게 사람들이 속인단 말이에요. 왜 속이냐? 정직하게 말하면 이 돈을 빼서 당신한테 이자를 주는 거야. 그러면 누가 그렇게 하겠어요? 그리고 어느 순간에 이 사람이 사라져버려요. 그런 몇백억을 해가지고 이 사람이 도망을 해버리는 거예요. 처음에는 20% 받는 거 좋다 생각했는데 나중에는 원금을 받지 못한단 말이에요. 자, 이게 이제 종교적인 이야기로 들어와서 신앙적인 얘기 또 말씀의 얘기로 들어왔을 때 이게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의 이 말씀을 왜곡하고 또 자기 식대로 푸는 사람들을 가리켜 이단이라 그래요. 이 초대교회 당시에도 이단과 거짓 교사들이 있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참된 구주신데 그 구주 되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며 인간의 모습으로 참 하나님이시고 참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고, 오신 그분은 우리를 위해서 천국 복음을 전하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그리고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고 하나님의 보좌에 계신데, 이런 성경의 바른 진리를 왜곡해서 예수님은 하나님이 아니고 그냥 인간일 뿐이다. 또 다른 사람들은 그는 사람이 아니라 가현 그냥 사람의 몸에 옷을 입고 왔을 뿐이지 진짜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 진리를 왜곡시키고 그리고 자기 식대로 해석하고 풀어서 사람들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있게 됐어요.
자, 이런 사람들의 목적, 저의, 속마음은 뭐냐? 하나님의 바른 진리에서 떠나 그들이 타락하게 하는데 목적이 있단 말이에요. 진실하게 그들과 함께 진리를 따라서 영원한 영생을 누리자는 게 아니에요. 이게 바로 사탄의 목적이죠. 하나님의 교회를 파괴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파괴하고 이들이 다 하나님의 심판과 멸망에 들어가도록 하는 것이 바로 사탄의 목적인 것처럼 지금 이렇게 헛된 말, 공허한 말, 진리를 왜곡하고 사람들하고 열매를 맺지 못하게 하는 이 말을 조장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속지를 마십시오. 그리고 또한 그들과 함께 하지도 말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에 이단과 교제를 하고 이단을 잘 설득해서 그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십시오. 그렇게 성경은 말하지 않습니다. 그들과는 말도 섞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나는 말을 해서 저 사람 설득해서 이길 수 있어. 저 영혼이 불쌍하니까 전도해야지. 전도할 사람을 하세요. 시간 낭비하지 말고. 자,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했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여기 이 불순종의 아들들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에요. 사탄의 자식들이야. 자, 그래서 2장에서도 자, 2장 2절에 뭐라 그랬냐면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랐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다. 불순종의 아들들, 사탄의 자식들, 하나님을 배반하고 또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사는 사람들을 가리켜 불순종의 아들들. 그들은 뭐냐면 바로 이 역사하는 영이 누구냐? 응? 공중권세 잡은 자가 바로 사탄인데 그들의 자식들이다. 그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3절에 본질상 진노의 자식들이었다. 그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자, 오늘 이 본문으로 돌아와서, 자, 이렇게 헛된 말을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 위에 임하기 때문에 그들의 말에 속아서 그들과 함께 그 말들 속에 같이 동조하거나 또 그 말에 동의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사지 말라고 경고하는 거예요. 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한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질서 있게 바르게 의롭게 이 세상을 창조하셨는데 하나님의 이 창조 질서를 파괴하고 자신의 뜻을 세운다 그러면 하나님께 도전하는 거죠. 마치 바벨탑을 쌓아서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인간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언어를 혼잡하게 하셔서 그들이 하나님께 도전하지 못하게 한 것처럼 이 땅에 사람들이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인간의 어떤 욕망에 의해서 교회 안에서 교회 밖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왜곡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그런데 그들은 자신들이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신들이 믿는 것이 진짜 진리인 것처럼 그렇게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이 진리를 우리가 붙잡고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 누가 어떤 말을 해도 요동하지 않는다는 거, 그런 귀와 눈과 입을 가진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이 속에 여러분은 참된 자유와 행복과 기쁨이 이 속에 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가 무슨 말을 해도 그런가 하고 솔깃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런 말에 굉장히 마음이 흔들리고 마음이 빼앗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진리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어. 근데 그런 데에 대해서는 아주 귀가 번쩍해. 하나님의 진노로 함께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의 특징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의 모습을 보세요. 진리를 지키기 위해서 핍박과 학대와 박해와 순교의 과정을 겪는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다는 게 평화로우니까 그렇지, 위기 상황 속에서도 이 진리의 말씀 때문에 내가 죽는다 할지라도 이 말씀을 믿고 신뢰하고 배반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진실한 마음들이 우리에게 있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만한 가치가 이 진리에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진리이신 주님이 당신의 생명을 통해서 우리를 사셨으니까요. 이것이 진리니까요. 이 진리의 말씀을 오늘 내가 나의 어떤 목숨과 또 내 생활의 어떤 편익과 또 어떤 이익을 위해서 이 말씀을 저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그 어떤 조건도 그리스도의 이 말씀에 비할 수 없다는 그런 깊은 하나님 말씀에 대한 신뢰와 그 말씀에 대한 사모하는 마음으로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의 열매가 아름답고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말씀으로 말씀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속에 비진리, 비본질적인 것에 마음과 생각이 빼앗기지 않도록 오직 나의 아바 아버지 하나님, 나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와 보혜사 성령님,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이 진리의 말씀에 우리의 온 마음 온 정성, 우리의 생명까지도 주님 이 성삼위 하나님과 주신 말씀에 우리가 위탁하고 또 본받고 따르고 그 말씀의 열매를 맺고자 하는 열정과 열심이 우리 속에 충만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날마다 어렵고 힘들고 또 고난과 박해가 있을지라도 이 진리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따르는 하나님의 귀한 교회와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힘들고 아프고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모든 심령들이 주께로 나와서 주님이 주신 가벼운 짐을 지고 주님과 함께 이 아픔, 어려움, 질병, 고난을 이기고 승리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늘과 땅의 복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우리의 손에 수고하는 모든 일들, 일터 속에 하나님의 복이 흘러들어가서 믿지 않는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거룩한 복음의 전파가 확산되고 또 그래서 주께로 돌아오는 영혼들이 많아지는 은혜가 넘치는 교회, 우리 교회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그들이 모든 건강과 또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에 따라 은혜롭고 거룩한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날마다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